발표 시작 부분과 주제 선정 사유 부분을 맡게 된 우형래입니다. 저희가 팀명을 정할 때 조금 신중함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 팀명을 이렇게 지어서 저희 팀원들 모두 다가 그 프로젝트 구현 단계에서 너무 많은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기수분들은 진짜 팀명 정하실 때도 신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서버 열리네요 에러만 올라오죠 Buy! Edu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목차입니다. 목차는 주제 선정 사유, 분석 및 설계, 그리고 구현 동영상, 기술 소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프로젝트를 마친 우리 팀원들의 소감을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 선정 사유입니다. 여러분들은 학창 시절에 학원을 선택할 때 어떤 매체를 통해서 선택을 하셨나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학원 전단지나 뭐 이렇게 대형 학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홈페이지 통해서 얻으셨을 테고, 우리 학생 친구들 같은 경우는 같은 반 친구들한테 정보를 좀 얻었을 테고, 어머님들은 학부모 모임이나 이런 맘카페를 통해서 정보를 얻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교육 시장을 조금 현황을 좀 살펴보면은 연간 사교육 시장에서 오가는 돈이 20조에 육박한다고 한다, 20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말을 조금 돌려서 해석해보면은 대한민국 학생 1인당 월 평균 30만 원을 사교육비에 지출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규모가 큰 시장에서 앞서 제가 이야기를 나눴던 그 방법으로 학원을 찾는다는 거는 매우 좀 어려웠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한 원장님들도 이렇게 규모가 큰 시장에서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광고 플랫폼 때문에 많이 불편했을 거라고 저희는 예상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저희 프로젝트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사교육이라는 단어를 사다랑 교육으로 좀 분리해서 해석을 해봤고, 그 과정 속에서 저희 프로젝트 이름이 Buy! Edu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Buy! Edu 웹사이트에서는 어머님들이랑 학생들은 자신 동네 근처의 학원들을 다양한 검색 조건으로 검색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당 학원의 간략한 소개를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추가로 해당 학원에서 수업을 등록했다면 그 수업을 비대면으로 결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커뮤니티 채널을 제공함으로써 원장님과 학생, 학부모님들의 원활한 정보 공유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 채팅 기능을 통해서 사용자 유저들 간의 실시간 소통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장님들은 직접 자신의 학원을 등록하고 여러 가지 홍보글을 이렇게 올리면서 자신의 학원을 광고하실 수도 있고요. 또 직접 수업을 판매하시면서 수익까지 내실 수 있으십니다. 이렇게 저희 Buy! Edu 웹사이트는 기존 사교육 시장의 정보 비대칭성 문제와 정형화되어 있지 않는 광고 플랫폼 문제들을 일부 좀 해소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프로젝트의 간단한 개요를 소개해드렸고요. 이어서 분석 설계 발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uy! Edu 분석 발표를 맡게 된 용미경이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로 현업 요구사항 정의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업 요구사항 정의서는 해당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이며 고객의 니즈를 담고 있는 문서인데요. 개발자, 관리자 모두가 참가하여 서로의 상충되는 의견을 조정하고 문서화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를 통해 다양한 스펙 선정이 도출되며 요구 아이디가 선정되게 됩니다. 다음은 현업 요구사항 정의서를 기반으로 도식화하여 만든 use case 정의서, use case 유형정의, 요구사항 추적표입니다. 실제 사용자의 관점에서 시작되며 특정 기능의 작업 흐름을 비즈니스 관점에서 기술한 것입니다. 이 문서를 통해 고객이 처음에 요구하였던 기능이 누락되어 있지 않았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어떤 정보를 담고 있는지 거슬러 올라가 추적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use case 다이어그램입니다. 사용자와 시스템 간의 상호작용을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한 것으로서 통합 모델링 언어인 UML 방식을 도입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사용자의 관점에서 시스템의 기능과 그와 관련된 외부 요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ctor는 실제 시스템을 사용하는 객체인 사용자와 사용자가 이용할 기능을 도와주는 외부 시스템으로 구분됩니다. Use case는 시스템이 어떤 서비스 기능을 제공하는지 서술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화면 정의서입니다. 화면 정의서는 화면의 모습에 기능의 동작을 함께 서술함으로써 최종적으로 사용자에게 보여질 화면을 작성한 문서입니다. 아직 분석 단계이기 때문에 정확한 파일명은 나오지 않고 정확한 파일명이나 URL 주소는 나오지 않고 간략한 기능의 이벤트 설명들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ERD logical입니다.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사용하기 위한 일종의 구조 다이어그램으로서 객체 간 관계를 그림으로 표현한 것으로 한눈에 명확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원자성으로 나누고 다대다 관계를 지향하고 최대한 1대 다의 관계를 맺도록 작성하였습니다. 그럼 다음은 계속해서 설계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계 단계 발표를 맡은 김현중입니다. 분석과 설계의 차이점은 분석은 language 비종속적인 단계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작성이 가능하지만 설계 단계에 들어와서는 language를 확정짓고 확정지은 language를 바탕으로 개발 과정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나아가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패키지와 method 파일의 naming rule을 정의하고 설계 표준을 작성하게 됩니다. VOPC 다이어그램, 화면 정의서와 ERD Physical, 그리고 ERD Physical을 토대로 한 테이블 목록과 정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먼저 VOPC 먼저 보시겠습니다. 분석 단계에서 추출한 UI에 실제 JSP 이름을 입력하고 컨트롤과 액션을 추출하게 됩니다. 액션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서비스와 DAO를 작성하며 각 파트의 화면을 구성하는 데 필요한 요소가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정리하였습니다. 다음은 화면 정의서입니다. 분석 단계의 화면 정의서와는 다르게 레이아웃 실제 구현된 상태의 UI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데이터 구성 항목과 이벤트 발생 시 처리되는 과정과 결과, 시작 JSP와 처리 이후의 JSP, 실행되는 컨트롤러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ERD Physical입니다. ERD Logical과 비슷한 형태로 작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ERD Physical에서 확정된 테이블 이름과 column명, 그리고 데이터 타입과 길이 등 정보를 기술하고 각 테이블 간 상호관계를 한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ERD Physical을 토대로 작성한 테이블 목록과 테이블 정의서입니다. Buy Edu를 구현하며 저희 조에서 필요에 의해 만든 14개의 테이블이 정리되어 있는 테이블 목록, 그리고 각 테이블의 상세 내용을 정의한 테이블 정의서입니다. 테이블 정의서에는 테이블의 column명, 데이터 타입, 길이, null 수용 여부, 키 등의 정보들이 들어가고 키 등을 정의하여 테이블 정의서에 작성하였습니다. 여기까지 설계 단계에서 작성한 문서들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순서로 구현 동영상 발표를 위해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4조 구현 동영상 발표를 맡게 될 장재우.
변희진입니다.
저희 Buy Edu 메인 홈페이지입니다. 먼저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 회원가입부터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는 이메일 형식을 지켜주어야 하고 비밀번호는 두 번 입력하여 유효성 체크를 통해 비밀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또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여 인증을 요청을 하게 되면 입력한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오게 되고 인증번호를 입력하여 이제 전달받은 인증번호와 맞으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는데 만약 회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정보 로그인을 하면은 회원 로그인이 완료되지 않고 이제 정상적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SNS 로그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카카오 API를 사용하여 카카오 로그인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카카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동의하기를 누르면 로그인이 되는데 이때 더 많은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 계정을 연동해야 합니다. 계정을 연동할 시에는 기존의 회원가입과 똑같이 이름, 비밀번호, 휴대전화 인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이제 SNS 로그인까지 해봤으니 학원 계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학원 계정 프로필에서는 학원은 총 3개까지 등록이 가능한데요. 이제 한번 학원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학원 이름, 학원 전화번호, 그리고 학원 주소를 입력하여 학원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학원을 등록하면 그 학원의 메인 홈페이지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이때 유저, 학생, 학부모들에게 보여지는 학원 소개, 그리고 우리 학원을 자랑하는 학원 실적들을 수정해 주어 학생, 학부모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멀티미디어 정보란에는 학원을 홍보할 수 있는 사진 또는 동영상을 최대 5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사진과 동영상이 제대로 잘 올라갔네요. 다음은 학원 수업을 한번 등록하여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판매할 수업의 정보를 입력하는데 이때 수강료와 총 인원은 숫자만 입력 가능하고 학년과 과목은 한 개씩밖에 선택이 안 됩니다. 등록을 완료하면 상세 보기 화면으로 가지고 수정사항이 없으면 수업 목록으로 가게 됩니다. 학원을 등록하면 수업은 판매 대기 중이 되기 때문에 수업을 판매하려면 판매 중으로 상태를 변경하고 해주어야 합니다. 판매 중으로 상태를 변경하면 수업 정보 수정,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후기입니다. 하지만 후기는 방금 학원을 등록하기 때문에 아직 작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공지사항을 통해 학생 학부모들에게 더 학원의 공지사항 등을 전달을 할 수 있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또한 원장님들은 원생 관리에서 학생들의 이름과 인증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증 대기 중인 학생이 본인 학원에 다니는 학생이 맞으면 인증 수락 아니면 인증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결제 목록 화면입니다. 결제 목록 클릭하면은 등록된 수업을 결제한 학생들의 정보, 이름, 전화번호 등을 출력이 됩니다.
네, 학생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검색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요. 강동구에 있는 학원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강동구의 하림음악학원을 클릭을 해보면 학원 메인 페이지에서 학원 소개와 실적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측 상단에 채팅하기 버튼을 눌러서 채팅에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방은 해당 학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는 곳으로 여러 가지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원이 올린 멀티미디어 정보도 열람할 수가 있고요. 학원이 어떤지 후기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보니 입시 설명에 관한 공지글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원하는 수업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 수업 중에 보컬 수업을 관심 수업으로 등록해 보겠습니다. 관심 수업에는 진한 목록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보컬 수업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수단을 선택하여 결제를 진행합니다. 화면에 뜨는 QR코드를 통해 휴대폰으로 결제를 완료해주면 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수업 구매 목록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 수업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취소도 가능합니다. 자유 게시판은 추천이 많이 된 글들이 상단에 정렬이 되는데요. 글 내용이 마음에 들면 지금 하트를 눌러서 추천을 할 수가 있고 댓글을 통해 소통도 가능합니다. 이 댓글은 욕설이 있어 신고가 필요할 것 같네요. 신고 사유를 선택을 해서 신고를 완료합니다. 그럼 저도 한번 글을 올려볼까요? 글은 블로그를 꾸미듯이 폰트 사이즈, 크기 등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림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작성한 글을 등록합니다. 갑자기 보험 광고라니 이런 글도 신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사이트 공지사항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트 이용에 관련된 글들이 올라와 있네요. 학원 인증 방법에 대해 Q&A 게시판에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이미 다른 사람이 인증 질문을 올렸네요. 감사의 댓글을 달아보겠습니다. 네, 답변대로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우선 구매 목록으로 가볼게요. 구매 목록에 학원 코드가 있습니다. 학원 코드를 복사해서 내 정보의 회원 정보로 이동합니다. 복사한 학원 코드를 입력해서 인증 신청을 진행합니다. 인증 신청이 완료가 되면 학원 계정에서 원생 관리에 학생이 추가됩니다. 결제 목록의 구매자 이름과 인증 요청 학생의 이름이 일치할 경우에는 인증을 수락해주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인증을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학생 계정으로 돌아오니 인증 등으로 변경됩니다. 인증이 되면 그 학원의 후기를 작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정보에서는 그동안 내가 작성했던 후기를 볼 수가 있고 또 내가 올렸던 게시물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 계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리자는 사이트에 등록된 모든 회원들의 정보를 우측 상단 사용자 역할, 회원 상태를 선택하여 원하는 정보를 정렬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들어온 신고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트를 이용하다 보면 신고 처리가 빨리 되지 않아 불편함을 느껴서 사용자의 불편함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신고가 들어온 댓글과 게시글을 신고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학생으로 넘어가 보니 그 전에 신고를 했던 게시글, 그리고 신고를 했던 댓글이 삭제가 되었는 것을 확인되었습니다. 이러면 신고 처리가 잘 되었다는 것이겠지요. 다시 관리자로 돌아와서 우리 사이트를 이용하는 사용자와 데이터에 대해 점검해 보겠습니다. 저희 사이트는 양천구 학원들이 되게 많이 등록이 되어 있네요. 학생, 학부모, 그리고 학원 원장님들의 수가 비슷비슷합니다. 이 부분은 홍보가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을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공지사항을 통해 사이트를 이용하는 모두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Q&A입니다. 사이트 관련 질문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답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사이트의 기능들을 동영상으로 소개드렸는데요. 다음으로는 사용된 기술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조 기술 소개 발표를 맡은 문재현입니다. 저희 사조에서 웹사이트 제작 시 사용한 기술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설계 단계에서는 화면 정의서를 사용할 때 오븐 앱을 사용하였고 ERD 작성 시에는 Star UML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IDE는 Eclipse와 Visual Studio이고 DB는 Oracle 데이터베이스와 MongoDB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형상 관리에서는 GitHub를 사용하였습니다. Front-end 쪽에서는 CSS와 Bootstrap을 사용하여 화면을 예쁘게 꾸몄고 JavaScript와 Ajax를 사용하여 <clears throat> DB에서 데이터를 주고받았습니다. Backend 언어는 Java를 사용하였고 Spring Boot Maven을 이용해서 라이브러리를 추가하였습니다.
JUnit을 사용하여 모듈별로 단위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MyBatis를 사용하여 SQL을 매핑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채팅 기능을 위해 Node를 사용하였고 채팅용 Node 서버를 Heroku에 올려두었습니다. 저희 웹사이트 제작 시에 사용한 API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PI는 이쪽에 있고 회원가입 시 본인 인증을 위한 메시지 전송을 위해서 Cool SMS라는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SNS 회원가입이나 로그인을 위해 카카오와 네이버 로그인 API를 사용하였고 학원 위치를 지도에 띄워주기 위해서 카카오맵과 다음 우편번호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커뮤니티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만든 게시판에서는 Summernote API를 사용하였고 웹사이트 내에서 구매와 환불을 위해서 아임포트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사용자 정보를 보여주기 위해서 Chart.js까지 사용하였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저희가 사용한 기술을 소개를 드렸고 SNS 로그인 시 본인 인증을 위해서 사용한 JWT 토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사이트를 제작을 하시면서 Ajax를 많이 사용하셨나요? 저희는 구현 단계에서 화면의 매끄러운 전환을 위해서 Ajax 기술이 많이 사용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JSON으로 데이터를 전송받아 처리하는 부분이 아주 많았습니다. JSON은 데이터를 이렇게 key value 형태로 보내주는데 이런 JSON의 특징을 활용해서 JWT, 즉 JSON Web Token이라는 기술이 사용되었습니다. 토큰의 구성은 크게 head, payload, signature로 나뉩니다. Header에는 JWT 토큰 타입의 hash 암호화 알고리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payload에는 토큰에 담을 클레임, 즉 정보를 담은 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는 secret key를 포함해서 암호화가 되어 있는데 이는 서버에서 토큰을 받아 정보를 받는 역할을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JWT 토큰은 base 64 URL 인코딩으로 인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 base 64 인코딩의 경우에는 URL로 전송 시에 플러스나 슬래시 등의 특수 문자가 포함되어 따로 parsing이 필요한 단점이 있었는데 이를 보완한 인코딩 방식이 base 64 URL 인코딩 방식입니다. JWT 토큰의 동작 과정입니다. 본인 인증이 필요할 때 브라우저에서는 서버의 POST 방식으로 로그인을 요청을 하고 그러면 서버에서 JSON Web Token을 생성해서 브라우저에 반환을 하게 됩니다. 이후 브라우저에서는 서버에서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JSON Web Token을 함께 전송하여 서버에서 토큰이 포함된 시그니처로 인증된 사용자의 정보를 함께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구현한 채팅에 사용된 소켓 기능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장난으로 채팅 기능까지 Ajax로 만들어 볼까 하는 농담을 했었는데 막상 채팅 기능을 구현을 하려고 해보니 Ajax의 경우에는 HTTP 방식에 종속이 된다든지 실시간이 아닌 예를 들어서 5초나 10초 같은 몇 초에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된다는 점과 Socket.IO보다 큰 트래픽이 소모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물론 스포츠 중계같이 시간 간격을 두고 업데이트가 되는 정보 같은 경우에는 Ajax의 polling 방식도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채팅을 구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Socket.IO를 사용해서 채팅 기능을 구현을 했습니다. 4조 기술 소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이제 4조 후기 소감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버 열리네요. <laughs> 에러만 올라오조 4조입니다. <laughs> 저희 메인 프로젝트를 하는 2개월 동안 강사님이 알려주신 그 4개월 동안 사실 강사님이 알려주신 거를 한 70% 정도도 못 배웠다고 생각을 했는데 메인 프로젝트를 하면서 좀 더 배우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 프로젝트를 같이 하면서 고생한 저희 팀원들 너무 자랑스럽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또 2달, 6달 동안 배우고 또 2달 동안 구현을 하면서 정말 고생도 많고 또 스트레스도 많았을 거고 위기 같지 않은 위기도 있긴 했었지만 그래도 잘 이겨낸 우리도 너무 자랑스럽고요. 우리 기수들 대면 비대면 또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도 해보고 저는 또 확진도 돼보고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 다들 잘 이겨내고 지금까지 다 강사님 말대로 존버해서 버텼는데 앞으로도 개발자 길 열심히 다 잘 걸어서 발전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 혼자만 노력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고 함께 고생해서 여기까지 와서 굉장히 보람차고 힘들었지만 마지막에서야 이제야 조금 즐겁고 재밌었던 경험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됐고요. 또 저뿐만 아니라 이제 함께 고생했던 저희 기수들과 지금까지 저희를 이끌어주신 김현중 강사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저는 정말 이번 프로젝트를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은 이 순간이 왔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네요. 초반에는 내가 이걸 진짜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고민도 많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하면 된다라는 그 불변의 진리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저희 항상 서로를 위하고 이해해주려 했던 저희 팀원들한테 고생 많았다고 말해주고 싶고, 그리고 가르쳐주신 강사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데요.
울지 마!
전 짧게 하겠습니다. 좋은 강사님이랑 좋은 매니저님, 좋은 기수들 만나서 좋은 성과 내서 돌아가는 거 너무 행복하고 좋고요. 이제 종로 비트캠프 말고 현업에서 우리 다 같이 만나서 또 재밌는 프로젝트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JR 화이팅!
네, 6개월도 엄청 길었는데 이제 남은 메인 프로젝트를 통해 많이 배운 것 같고, 다시 한번 우리 조형 누나들, 우리 기수 형 누나들, 그리고 우리 담당 매니저님 박서진 매니저님과 김영진 강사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4조 서버 열리네요 에러만 올라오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